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사사기 13장 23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다 하였더라. 아멘. 사사기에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사사의 이야기가 오늘부터 나옵니다. 바로 삼손 이야기입니다. 오늘 방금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요, 삼손이 어떻게 태어나게 되었는지 이제 삼손의 부부의 이야기 속에서 아내가 남편인 마노아에게 하는 말이 방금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자, 남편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셨더라면 우리의 제사도 받지 않고 또 우리에게 이런 말씀도 하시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지금 남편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삼손의 어머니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원래 이 부부는 본래 임신하지 못하는 상태였는데 그 아내에게 나타나서 너의 뱃속에서 태어날 그 아이는 이미 그 뱃속에서 나실인으로 선택되었고, 그러니 그에게 삭도를 대지 말고 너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수태고지를 해주게 됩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듣고요, 그 남편인 마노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마노아는 기도를 합니다. 그 사람을 우리에게 나타나게 해 주시사 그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그때도 마노아와 함께 있을 때 나타나지 않으시고요, 그 삼손의 어머니에게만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아내는요, 얼른 밭에서 다시 달려가서 그 남편 마노아를 여호와의 사자가 있는 곳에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 마노아는 묻죠. 이 아이에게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그때 또 똑같은 말씀을 이 여호와의 사자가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먹을 것을 대접하려고 하니까 나한테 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라고 했을 때 이제 바위 위에 번제와 소제물을 올렸는데 그 소제물과 번제 위에 불이 위로 솟구치는데 그 솟구침의 불꽃 사이로 그 여호와의 사자도 함께 올라가는 것을 보고 마노아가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엎드립니다. 하나님이다. 우리 이제 죽게 되었다 라고 했을 때 했던 말이 방금 우리가 읽었던 아내의 이 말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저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 같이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지 않으셨을까? 그 이유는 이 아내는요, 그 여호와의 사자에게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계속해서 그 말씀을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여호와의 사자가 맞다라고 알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 마노아가 기도했던 건 뭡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기도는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붙잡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결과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바로 분별력입니다. 마노아는 여호와의 사자인 것을 딱 알고 두려워서 이제 죽게 되었구나라고 하는데 아내는 뭐라고 합니까? 만일 우리를 죽이려고 하셨다면 우리가 드린 이 제사도 받지 않으시고 또 말씀도 주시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분별력이 어디서 나오냐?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늘 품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알아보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인지를 모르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무엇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 주신 것을, 그 말씀, 나를 거듭나게 하는 말씀을 붙들고 계속해서 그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이 블레셋으로부터 구원받은 그 역사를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돈에 묶여있죠? 왜 명예에 묶여있죠? 왜 남의 시선에 자꾸 묶여있죠? 나를 거듭나게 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고 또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니 계속해서 여기에 자유하지 못하고 묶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그 구원을 계속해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돈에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명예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또 남의 시선으로부터 자유하게 해주셔서 오직 이 말씀으로 사는 믿음의 의인으로 우리를 세우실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묶여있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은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주신 것을 통해서 블레셋에 대해서 구원을 이루게 하십니다. 세상에 대해서 내가 못 박히고 세상도 나를 못 박은 자로 이제 하늘에 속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